자, 이부터 구까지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쓴대. 아, A는 만의 자리부터 시작해서 뭐 이는 일의 자리 이렇게 돼 있대. 아. 그래서 여기 중에서 오의 배수다라고 했습니다. 중요한 단서네요. 밑줄 치시고. 오의 배수가 되려면은 일의 자리가 영 또는 오가 돼야 되는데 영은 없으니 이는 백 퍼센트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? 네, 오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야. 맞지? 그 남은 수는 일, 이, 삼, 사, 오 빼고 육, 칠, 팔, 구 이제 여덟 개가 있는데 여기서 요 조건을 좀 만족을 해달랍니다. 그 첫 번째입니다. 자, 대소관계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는 오예요. 그래서 이제 오보다 작아야 되니까 첫 번째 C가 얼마일 때, C가 얼마일 때 이렇게 쓸까? 괄호에 C가 얼마일 때? 일일 때. 이렇게 됐습니까? 아, 또 잠깐만. 뭐 그게 그게 그거긴 한데 동그라미를 넣을까? <laughs> 하마가 울고 가겠습니다. 하마가 형님 형님 하네요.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자, <laughs> 자, 자, 첫 번째. 자, C가 일입니다. 일. 그러면 D가 될 수 있는 건 뭐가 있어? 이, 삼, 사니까 그 D가 또 이일 수도 있고요. D가 또 삼일 수도 있고요. D가 또, 아이고, D가 또 얼마? 네, 사일 수도 있다. 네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C는 현재 일이니까요. 이렇게. 자, 먼저 이렇게 되면 A와 B가 될 수 있는 놈은 뭐가 있냐면 일은 안 된다며 지금. 일은 안 되잖아. 그치? 그치? 어, 그때 얘는 D는 지금 얼마니까? 이잖아. 그치? 왜냐면 다 달라야 된다니까. 그러면 A와 여기 B가 될 수 있는 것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삼, 사, 육, 칠, 팔, 구. 여섯 개 중에서 뭐가 될 수 있습니까? 네. 그래서 얼마? 십오가 되겠네. 이렇게. 됐습니까? 괜찮아요? 오케이. 자, 만약에 이제 D가 삼이면요. D가 삼이면 마찬가지. 얘가 없어지는 거죠. 이렇게 없어지는 거지. 이렇게 아예 지워버릴까? 그럼 몇 개? 그치. 여섯 개 중에 또 몇 개? 다섯 개, 아니, 두 개. 무슨 말인지 알지? 계산하지 않아도 다 여긴 다 똑같겠네요. 따라서 C가 일일 때는 모두 몇 가지입니까? 사십오 가지가 일단 나오겠습니다. 됐죠? 자, 두 번째입니다. 이번엔 C가 얼마일 때? C가 이일 때. 네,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음.
이렇게. 자, 이제 C가 이예요. C가 이렇게 이가 됐습니다. 이렇게 이. 그럼 D가 될 수 있는 것은 마찬가지로 뭐가 될 수 있을까? 첫 번째, D가 될 수 있는 건 삼이거나 아니면 네, 사밖에 없겠죠. 됐지? 자, D가 삼입니다. 또 지워버리시고요. D가 삼이에요. 그러면 A와 B는 이보단 커야 되니까요. 이렇게 가질 수 있습니다. A와 B는. 그럼 몇 개? 다섯 개 중에 몇 개? 네, 다섯 개 중에 두 개가 되겠습니다. 색깔 어디 갔어? 다섯 개 중에 두 개. 얼마? 십이 되겠습니다. 됐냐? 음. 자, 그럼 D가 사일 때, 그 사일 때도 뭐 동일하겠지요? 아까 해보니까 다섯 개 중에 몇 개? 네, 똑같겠네. 해보니까. 나머지는 다 똑같게 나오잖아. 굳이 안 해도 되지? 오케이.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다시 원래대로. 자, 이번에는 마지막 D가 얼마일 때? 아, 저, 미안해. C가 얼마일 때? 네, C가 삼일 때입니다. 세 번째, C가 삼. 그러면 D는 무조건 뭐밖에 안 나와요? 네. D는 사밖에 안 나옵니다. 그러면 C는 지금 얼마였죠? 네, 삼이었죠. 그 A와 B는 삼보단 커야 돼요. 네, 이렇게 되고 D는 이렇게 나온답니다. 그 나올 수 있는 게 몇 개? 네 개 중에 몇 개? 네. 이거에 combination 쓰는 줄 알죠? 대소관계가 이미 정해졌기 때문에 combination 쓰는 겁니다. C 쓰는 거예요. 얼마죠? 네, 육이 되겠습니다. 맞죠? 그래서 일단 계산해보면, 자, 여기선 사십오 가지고 여기서는 이미 이십 가지가 나왔고 여기서는 여섯 가지가 나오니까 정답은 얼마? 네, 칠십일 가지다. 이렇게.